간호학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9등급 간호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9등급 간호사가 뭐냐면은 공부를 1등급부터 9등급까지 나누잖아요. 거기서 얘기하는 9등급이에요. 얼마 전에 제가 전국의 간호학과 정원을 계속 늘리는 명분과 숨은 속내가 뭐가 있는지, 그로 인해 생긴 부작용이 뭐가 있는지 이렇게 얘기했는데, 전국의 대학은 330여 개 정도 되고 간호학과는 202개입니다. 이런 거를 바탕에 두고 들으면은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일단 간호학과는 자연계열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11학번 때 인문계 이과에 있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고등학생 때 제 생각은 간호학과는 자연계열, 이과만 지원 가능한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입학하고 보니까 문과로 온 친구들도 있었고 실업계 공고에서 온 친구들도 몇 명 있더라고요. 그때 제 성적이 진짜 간호학과 하위 커트라인 마지노선 수준이었는데 이과가 아니고 문과, 실업계 학교에서 자연계열 학교에 진학을 하는구나. 그걸 보고 많은 걸 좀 느꼈죠. 뭔가 인지부조화 그런 것도 좀 있었고, 그래서 내가 많이 모르고 있구나, 그런 거를 조금 느꼈는데, 이제 와서 보면은 입학 정원 증가로 생긴 그 정원들을 채우기 위해 학생들을 받은 그런 현상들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저 역시 그 정원 증가로 입학할 수 있었던 꼴통 학생 중 한 명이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요. 제가 얼마 전에 신기한 댓글을 봤어요. 강원 지역 쪽에 있는 전문대학 4년제 간호학과 입학 커트라인이 8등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본 순간 에? 8등급이면 거의 전교 꼴찌 앞인데 그런 성적을 가지고 간호학과에 간다고? 뻥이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사진으로 한번 보시죠. 일단 사람들의 인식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 엠팍에 올라온 글인데 22년에 올라온 글이에요. 밑에 글 중 그런 얘기가 있던데, 진짜 7, 8등급 맞고 갈 수 있다고요? 지방 전문대 간호학과 중에 점수가 낮을 거라 생각하는 강원도 영월 시골 구석에 있는 어떤 학교가 7, 8등급 나와도 다 붙는 학교입니까? 그래서는 4년제 간호학과도 수능 안 본 실업계 졸업생도 그냥 붙여준다고 하던데, 그래서 댓글에 다들 이런 현실을 부정하더라고요. 그냥 보건대 같은 데 말하는 듯 누가 그러든가요. 7, 8등급은 실제로 현실에 별로 있지도 않은데. 맞습니다. 5등급이 제일 많고 7, 8, 9등급은 1, 2등급만큼 적은 숫자예요. 수능인 9등급까지 있다고 하니까 7, 8등급이 많이 있는 줄 아는 건가. 전문대 간호학과도 5등급은 돼야 해요. 암만 그래도 7등급까지는 아닌 듯. 공부 안 하고 다 찍으면 그게 7, 8등급입니다. <laughs> 원서대도 붙는 학교가 많아요. 이거에 대해서 일화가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하는 친구들이 찍기 해가지고 놀이를 했어요. 전부 다 1로 찍던지 아니면은 5로 찍던지 아니면은 3으로 찍던지 8등급은 안 나온다 그런 게 있었어요. 친구들이 또 찍기 한다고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이렇게 찍었다가 그 10점도 안 나와가지고 선생님한테 엄청 혼났던 그런 친구도 있었는데, 여기서는 다 찍어도 7, 8등급 안 나와요. 맞습니다. 다 찍어도 7, 8등급 맞기가 힘들긴 해요. 8등급의 경계선 상위 94.2%예요. 그 점수대는 애초에 대학 원서 쓰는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7, 8등급은 애초에 대학 원서 쓰는 사람이 아니라고 못을 박습니다. 이제 이런 여론을 보면은 사람들은 이제 간호학과 7, 8등급 맞으면은 못 간다, 그런 현실은 없는 거다, 그냥 사람들이 지어낸 얘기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인스티지에 올라온 얘기인데, 학교 성적 7, 8등급인 사람도 간호학과 갈 수 있어. 제 컴에서 공부 못하는 사람도 간다길래 진짜 하위권도 갈 수 있는지 궁금해서 이게 1년 전에 적어진 글이에요. 다들 힘들 것 같아. 미달나는 학교도 간호는 미달 안 나지 않나. 간호학과는 미달 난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는. 7, 8 안 될걸. 최저 6등급. 지방 전문대도 안 돼. 7, 8은 어려워. 6이 마지노선. 나 아는 애 갔다. 예외인 경우가 있습니다. 나 고3 때 6등급은 지방 전문대 가는 거 봤는데 7, 8은 모르겠다. 7, 8은 모르겠는데 못 갈 듯. 사람들 느낌이 이건 것 같아요. 진짜 7, 8등급 있는데 7, 8등급하고 간호학과 갔다, 이거를 자랑하듯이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상위 등급 몇 개 뽑아서 성적 산출되는 학교도 있지 않나. 맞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제가 이거를 조사하려고 그 하위 지방대 입결을 좀 봤거든요. 학생들 평균을 낸 거는 봤는데 최저 등급에 대한 거는 그냥 아예 안 내는 학교 있더라고요. 만약에 우리 대학은 평균 6등급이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최저가 9등급 이렇게 있으면은 학생들이 꺼리는, 마케팅 측면에서 조금 불이익이 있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그냥 평균만 내고 최저 입결은 안 내는 그런 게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가던데 전문대는 7, 8로 가는 데 있나 봅니다. 공부 개 못해도 간호학과 잘만 가던데 내 주변엔 6에서 7등급 간호학과 간 사람도 많았어. 전형에 따라 다르지만은 그 점수는 지방 전문대 끝자락도 거의 불가능. 얘기 듣기보단 입결 찾아보는 게 나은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입결을 찾아봤어요. 6등급까지는 가능한데 7은 못 가지. 나 때는 갔었어. 7까지는 가능하지 않나. 8은 무리일 듯. <laughs> 운 좋아서 가긴 가더라도 수업 진도 못 따라갈 듯, 수업량 때문에. 근데 여기 간호학과를 잘 아는 분인 것 같아요. 간자랄. 근데 하위권 전문대는 보통 시험 어디서 나오는지 다 찝어줘. <laughs> 다들 그것만 달달 외우고 시험 보더라. 맞죠? 쪽집게, 기출 문제, 족보 이런 게 있죠. 사람들의 인식이 7, 8은 못 간다, 그런 게 어느 정도 선입견처럼 있는 것 같아요. 올해 지방대 수능 성적 없어도 합격. 올해 2월 26일 날 올라온 거예요. 지방대학들은 원서만 내면 다 받아준다고 하던데 진짜 원서만 내면 합격시켜주네요. 아, 간호학과 합격했다네요. 간호학과. 이렇게 인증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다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현직 고3 담임이라고 하는데 이건 미달인 학교에서 운 좋게 붙은 경우인 듯 일반화하긴 어렵습니다. 수시 간호학과 성적 및 경쟁은 타과에 비해 꾸준히 상승 중. 맞습니다. 제가 이번에 찾아봤는데 여전히 간호학과 경쟁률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대부분 보건계열은 지방대가 많은데 지방대는 수시 위주임. 특히 지방대 안에서도 보건계열은 타과에 비해 압도적으로 수시에서 많이 뽑기 때문에 학생들이 수시로 지원을 하다 보니 정시에서 저런 미달이 가능하다 봄. 현재 지방대는 수시 기준 3, 4등급.
전문대는 4에서 7등급까지도 간호학과에 가긴 함. 근데 입시지도를 하면은 과거에 비해 대학을 진짜 아주 너무 잘 가긴 함. 인구가 줄어서. 이 교사가 얘기한 학력 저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 이런 사진이 있어요. 학력 저하, 과거에 비해서 학교 가기가 쉬워졌다. 등급이 낮은 사람도 과거보다 그 학과를 갈 수 있게 되었다. 그런 맥락에서 이렇게 사진이 돌더라고요. 0.7%에 되는 학생들은 의대에 못 갔는데 이제는 0.7% 받으면은 의대는 간다. 그런 느낌으로 이런 게 좀 떠돌더라고요. 재학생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재학생들이 답글을 좀 달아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제가 내신이 7.12인데 붙을 수 있을까요? 찾아보니까 9등급이 붙는다는 말도 있던데 <laughs> 20년 재학생 간호학과 9등급도 오실 수 있습니다. 제 9등급 대학 9등급도 간호학과 할 수 있나요? 9등급은 잘 모르겠는데 지금은 인원 미달이라 가지고 가능할 수도 있어요. 날짜가 7월 6일인 거 보니까 수시인 것 같아요. 수시에서는 미달나 가지고 아마 수시 2차 정시까지 해가지고 다 충원을 아마 할 겁니다. EBS에서 나온 기사인데 전형은 뭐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근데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랑 뭐 이름 있는 그런 대학교는 1점대 등급 컷이 나오죠. 2등급 이렇게 나오고, 우리가 관심 있는 이화여대 1.6등급 나옵니다. 고려대 1.72등급, 연세대 1.6등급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3등급대도 나오고요. 6.1등급도 나옵니다. 이거는 EBS에서 오피셜로 낸 그거예요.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고민해봤는데, 전국에 간호학과가 202개가 있고 학과가 이렇게 많은데 미달된 곳이 부실대학 그런 쪽은 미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했는데 오피셜로 미달된 대학은 나오는 곳은 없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올해 정원이 막 3만 명 가게 된다고 하는데 올해도 아마 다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있어요. 찾다 보니까 경쟁률이 1대1인 그런 곳도 봤어요. 특별 전형에서. 거기서 이제 만약에 다 합격시켰는데 몇 명이 또 안 오겠다 하면은 다른 전형에서 추가 합격을 해가지고 학생을 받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애초에 학교들이 모집 전략에서 잘 안 모여지는 그런 학교 같은 경우에는 수시 1차의 비중을 상당히 높게 둬요. 거기서 모집하는 인원을 상당히 대폭 많이 뽑고, 수시 2차에도 이제 그 비중을 높이고, 이제 수시 1차와 2차에서 안 뽑힌 그런 경우에 정시나 특별 전형 그런 비중해 가지고 나중에 미달된 인원을 충원하는 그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부실대학 쪽에서는 어떤 학교를 보니까 내년에는 간호학과 학생 모집을 안 한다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작년까지 학생 모집을 하고 내년부터는 모집을 안 한다, 올해는 폐교 수순을 받는다 그런 루머가 돌긴 합니다. 남아있는 그 몇백 명의 학생은 근처에 있는 학교에 편입을 준비해야 한다 그런 게 또 있다고 하는데, 그런 곳이라면은 미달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미달된 곳은 없다고 합니다. 팩트 체크를 좀 해볼 건데, 쉽게 생각해서 8등급이 간호학과에 가봤자 간호사 국가고시에서 필터링 될 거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국가고시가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족보라는 게 있고 낼 수 있는 문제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응용은 가능한데 한정적인 문제 범위거든요. 그래서 문제집을 많이 풀수록 문제풀이 능력은 올라가요.
결국에는 문제 많이 풀면은 합격은 가능해요. 학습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는 거죠. 8등급 맞더라도. 그리고 문제집에서 봤던 기출문제가 실제 국가고시에 그대로 나온 경우도 있어요. 제가 국시를 쳤을 때 여러 출판사의 문제집을 풀었는데 제가 풀었던 것 중에서 진짜 우스갯소리로 3분의 1은 문제집에서 나왔다. 결론은 8등급으로 간호학과를 가도 충분히 국가고시는 개인의 노력에 따라 합격이 가능한 수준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제집을 진짜 많이 풀면은. 그러면 왜 이런 8등급도 간호학과에 갈 수 있는 거냐, 그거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알아볼 거는 많은 간호학과, 이제 4년제 대학들은 등급컷이 높아요. 인서울 같은 경우에는 방금 봤다시피 1, 2등급, 3등급은 돼야 이렇게 갈 수 있고, 흔히 말하는 지잡대, 제가 나온 대학도 지잡대인데 그런 곳은 4등급, 5등급, 6등급 이렇게는 돼야 입학 가능한 곳이 많아요. 그런데 왜 그 이상인 7, 8, 9등급 이런 상황이 생긴 거냐. 학생 수가 줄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간호학과 정원을 계속 늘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정원을 다 채우려다 보니까 6등급으로 자르면은 미달되는 학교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 미달을 채우기 위해 가지고 7, 8, 9등급도 받아가지고 인원을 충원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내년에 입시하는 고3이 39만 8천 명이거든요. 간호학과는 여전히 여초학과잖아요. 최근에 8대2의 비율로 이제 성비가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일단 39만 8천을 반으로 나누면은 대략 20만 명은 여학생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간호학과 입학 정원이 약 3만 명에서 80%라고 하면은 2만 4천 명이 이제 여학생이 갈 수 있다는 거겠죠. 총 20만 명 중에서 2만 4천 명을 받으니까 그 중에 10% 이상이면은 간호학과를 갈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현재 뭐 지방 외진 곳은 뭐 간호학과 정원 미달 그런 걸 걱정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 운영이 어렵고 뭐 부실대학 선정을 받았거나 부실대학 위기가 있다, 그런 상황이면은 이제 8등급의 학생, 9등급의 학생이라도 받아가지고 정원을 채워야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돈이기 때문에 <laughs> 기본 커트라인을 무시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이러면은 1등급, 2등급 받고 인서울, 뭐 유명한 대학 간호학과에 가는 학생들은 진짜 억울한 느낌이 들 거예요. 똑같은 간호사라니 이런 걸 생각하면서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그래도 뭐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뭐 이화여대 간호학과 나오면은 미래가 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지만은, 물론 그런 대학을 나온다면은 뭐 서울대병원, 뭐 세울브란스, 고대 안암, 이대목동 뭐 이런 병원에 취업하기가 유리하겠죠. 신규 입사자로 간다면은 자대병원에 가는 비율이 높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유리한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신규 간호사 퇴사자 비율이 50%에 육박하고 간호사 평균 근속연수가 평균 4에서 5년 이잖아요. 그래서 평균 5년만 지나면은 평준화가 되는 거예요. 첫 취업하는 병원에서 학력이 중요한 거지, 이제 경력직으로 가면은 첫 취업만큼 학력이 중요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애초에 경력의 스타트가 뭐 다를 건데 어떻게 비교 대상이 될 수 있냐 이렇게 하겠지만은, 뭐 시간이 지날수록 학력은 그렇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게 된다 그런 느낌이에요. 뭐 석사 박사를 따가지고 교육 쪽으로 자기가 진로를 정한다 하면은 중요하겠지만은, 임상에서 일할 거면은 나중으로 갈수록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닐 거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리고 간호사 솔직히 뭐 이화여대랑 연세대 나온 게 아니라면은 뭐 어떤 곳에서 어떤 좋은 곳에서 일하는지 <laughs> 그런 자부심이 개인적으로 있을 거지만, 저는 사실상 다 똑같은 간호사라 봐도 무방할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이 협회를 보면은 이화여대랑 연세대 소속이 아니면은 쉽지 않다, 그런 인상이 들만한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물론 병원 간호사의 쪽으로 가면은 또 다른 세계가 또 펼쳐지긴 하는데, 결국에는 입학할 학생이 줄어드는데 학과 정원은 이상하리만치 많이 늘려놓은 상황이니까 8등급의 성적을 가진 학생이 입학할 환경이 조성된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몇 개 대학의 입시 결과를 좀 가져왔어요. 그 대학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이제 강원 지역에 있는 모 대학 전문대 22년 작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수시 1차, 2차 정시 이렇게 있는데, 일반 전형에서는 65명을 모집하고 특별 전형에서는 33명을 모집합니다. 수시 1차에서는 합격자 최저점이 8.16, 수시 2차에서는 8이고요. 정시는 9등급입니다. 특별 전형 같은 경우에는 수시 2차에서는 9등급이 최저점이고 수시 1차는 8.4가 최저예요. 강원 지역에 있는 전문대, 이거는 팩트입니다. 이거는 의혹이 아니에요. 그 학교 입시 결과에 들어와가지고 직접 가져온 자료입니다. 8등급, 9등급이 나오는데 경쟁률은 13.1, 5.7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쟁률이 있다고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포기를 해버리니까 이제 이런 끄트머리에 있는 9등급도 입학이 가능하다는 거죠. 다른 학교도 가져왔습니다. 2022년 전년도 입시 결과예요. 간호학과 보이죠? 학생부 평균 등급은 일반고 5.8, 농어촌 저소득 이렇게 나있고, 학생부 최저등급 일반 전형에서는, 일반고에서는 8.9등급이 나왔습니다. 9등급 학생도 온다는 게 사실이죠. 근데 이제 202개 학과 중에서 이제 일부 하위권에 있는 것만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화하기가 어렵고, 이제 보통은 이제 1등급 아니면은 뭐 전문대 같은 경우에는 뭐 4, 5등급 이렇게 보통 간다는 거, 6등급도 있고. 그래서 일부의 대학이지만 우리가 걱정할 수준까지 가시화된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일단은 이런 학생들이 오게 되면은 글쎄요, 사람을 그 등급으로 판단할 수는 없다고 하지만은 일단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게 그 학생들의 등급 말고는 없잖아요. 학생 수는 계속 줄고 있는데 학과의 정원은 계속 늘리고 있고, 결과적으로는 낮은 등급을 가진 사람들은 계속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대학이나 기업이나 비전이나 미션 이런 가치관들을 제시해 놓잖아요. 윤리를 지키며 뭐 인류의 발전, 학문의 발전을 위해 이런 것을 지킨다, 어떤 기준을 세워가지고 지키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상황이 될 때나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본인이 상황이 안 되면은 뭐 영혼까지 팔아먹었다, 뭐 돈의 신념을 팔아먹냐, 본인이 극한의 상황에 몰렸을 때 갑자기 무릎을 꿇으면서 태도가 달라지는 그런 모습들이 있잖아요. 저 역시 그런 상황이 오면은 그런 모습을 당장이라도 보일 건데, 아무리 대학교가 학문의 가치를 추구하고 최소한의 정도를 지킨다 하더라도 까놓고 말해서 학위장사하는 곳이잖아요. 일정 수준의 돈을 벌어야 한단 말이죠. 학교 법인이, 재단이 돈이 충분하면은 이런 정도를 충분히 지킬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정도를 지킬 수 없을 만큼 힘든, 오늘 내일 폐교할 위기에 있는 그런 운영의 어려움을 느끼는 학교라면은 이게 많이 힘들 거란 말이죠. 대학교가 땅 파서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석유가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 과거에도 원래 이랬는데 이제 그런 게 점점 막 퍼지다 보니까 이미 예전부터 학위장사하는 곳이라 가지고 양심 다 팔아먹었는데 이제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모두가 점점 알게 되는 그런 상황이 왔을 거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정도를 지킬 수준이 안 되면은 우리 학과는 최소 등급 컷이 2등급이다, 3등급이다, 뭐 전문대 같은 경우에는 5등급 이하는 서류에서 잘라버린다 할지라도 인원이 안 채워지면은 자존심 조금 굽히고 6등급, 7등급, 8등급, 9등급도 받는 학생들도 들어갈 수 있는 거겠죠. 그런 맥락에서 이제 8, 9등급이 어떻게 간호학과를 갈 수 있냐, 그런 걸 생각하면은 돈하고 좀 연관지어 가지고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대학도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고 돈을 벌어야 하는 곳이고 돈을 벌어야 유지가 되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게 심화되면은 어떤 게 발생할 수 있냐. 학교 수업 및 실습 중 잠자거나 핸드폰 하는 등 분위기를 흐려서 수업 분위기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이거는 제가 11학번 때도 그랬어요. 그리고 실습 중에 잠자는 학생이 있었어요. 제 때도 걸려가지고 간호부에 얘기가 돼가지고 그 학생 때문에 실습지를 잘라버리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교수들이 사정사정 해가지고 이분만 봐주십시오, 눈 감아주십시오 해가지고 겨우 유지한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이제 이런 게 예전보다 더 심해졌다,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정신과 실습의 경우 나이가 비슷한 이성의 환자들과 비속어 등을 사용하면서 빈번하게 접촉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실습지에 나가 있는 학생들이 환자들한테 실습을 하는 게 아니고 친구처럼 이제 환자 건강에 안 좋은 그런 비속어를 쓰면서 실습을 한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문제인데요, 그거는. 임상 실습 도중에 대상자의 정보, 대상자라면은 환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환자라고 하면 되는데 굳이 학교에서는 대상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라고 교육을 하더라고요. 대상자의 정보를 노출하는 것도 빈번했고 병원의 물품, 체온계, 핑거 옥시메터기, 손가락으로 맥박이랑 산소 측정하는 거, 이거를 가져온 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이런 체온계를 가져와가지고 이제 기념품처럼 가진다는 거, 기념품처럼. 이거 해봤자 7만원, 그 손가락 재는 거 해봤자 10만원도 안 되는데 그거 가져오면은 모두가 힘들어요. 결국에는 그게 간호사들이 다 분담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막 무분별하게 받다 보면은 교양 없는 친구들이 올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요. 없어진 물품은 그 근무 듀티에 있는 사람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부담을 하거나 아니면은 워드비에서 나가거나, 결과적으로는 그 실습지에 있는 부서 간호사 선생님들이 손해를 보는 거죠. 8등급, 9등급 학생들도 평균에 맞게끔 이렇게 트레이닝 해가지고 배출하면은 모르겠지만 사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학교에서 배운 것은 다 잊어라, 임상에서 새로 배운다 생각해라. 그런 게 아직까지 뭐 통용되는지 모르겠는데 제 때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학교는 그냥 다 이론이고 실전에 와가지고는 다른 걸 배운다 생각하고 새롭게 받아들여라, 그런 게 있어가지고 실제로 그랬어요. 제가 병원에 가서 일할 때도 학교에서 배운 거는 크게 쓸모가 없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처음에는 그 학교에서 배운 지식들을 응용할 수가 없어요. 배우는데 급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일터에서 일을 배우고 어느 정도 시야가 트이고 다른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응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남을 때 학교에서 아, 이런 것도 배웠지, 그래서 이렇구나, 학교에서 배운 것처럼 이렇게 되는구나, 그런 걸 생각할 수 있지, 신규로 들어가자마자 학교에서 배운 그거를 응용해서 한다, 그거는 좀 힘들어요.